자, 원과 직선이 서로 만나지 않는다. 자, 여기 한번 보세요. 원이 있고요. 직선이 있습니다. 요게 서로 만나지 않는 거예요. 여러분들은 원의 중심서부터요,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먼저 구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처음부터 반지름은 알 수 있겠죠. 요게 서로 만나지 않는다예요. 그렇다면 L하고 R은 누가 더 큽니까? L하고 R은, L하고 R은 L이 더 크죠. 이렇게 그림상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크면 서로 만나지 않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? 요때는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와 반지름과 같겠죠. 요때는 어, 교점이 영 개, 교점이 영 개. 요때는 교점이 한 개가 되겠죠. 한 개. 요때를 접한다 라고 부릅니다. 접한다. 자, 뭐 이런 경우도 있겠죠. 원이 있고요. 직선이 있는데, 아, 두 번 만나야 돼요. 이번에는 요럴 수도 있겠죠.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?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할 때 요게 L이 되고요. 반지름은, 반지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반지름은 R. 반지름은 R, 반지름은 R로 표시하겠습니다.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? 점에서 직선 사이의 거리와 반지름은 이때는 반지름이 더 크죠? 이땐 교점이 두 개입니다. 두 개. 교점이 두 개. 자, 서로 만나지 않는 경우가 저게 첫 번째 경우겠죠. 첫 번째. 자, 그러면 첫 번째 경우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만나지 않는다. 그러면 원이 있고요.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니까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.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니까 제일 먼저 요 길이를 구하겠습니다. 요 길이를 먼저 구할게요. 요 길이 먼저 구하겠습니다. 원의 중심이 어떻게 됩니까? 원의 중심은 마이너스 이 일. 그리고 직선은 x 플러스 y 플러스 k는 영. 자, 그러면 이 L을 구하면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절대값 에이엑스 원 플러스 비와이 원 플러스 c.
자, 그리고 여러분들 처음부터 반지름은 알죠? 요 반지름, 요 반지름은 몇입니까? 반지름은 일이네요. 일. 반지름은 일. 그렇다면 식이요, 이 길이가 이 반지름보다는 어때요? 더 커야겠죠. 자, 지금부터 절대값 부등식을 풀겠습니다. 그럼 절대값 케이 마이너스 일 양쪽에 루트 이 곱하면 루트 이보다 크다. 절대값이 숫자보다 크면 바깥쪽, 절대값이 숫자보다 크면 바깥쪽을 표시하면 됩니다. 그래서 첫 번째 빵꾸, 두 번째 빵꾸, 바깥쪽, 바깥쪽, 요쪽을 표시하면 됩니다. 그럼 여기하고 여기는 뭡니까? 어, 요걸 푸는 거죠. 케이 마이너스 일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랑 같다. 요 값이 방정식으로 푸는 거예요. 방정식으로 풀 때 두 값입니다. 부등식이 아니라 방정식으로 풀었을 때, 절대값 방정식으로 풀었을 때 작은 값, 큰 값이에요. 그럼 케이 마이너스 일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면 방정식 해가 되겠죠. 그럼 k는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. 일 마이너스 루트 이가 작은 거, 일 플러스 루트 이가 큰 거. k의 범위는 일 마이너스 루트 이보다 작거나 또는 k는 일 플러스 루트 이보다 큽니다. 자, 자연수 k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어요. 자연수 k. 얘는 자연수가 안 나옵니다. 이쪽에서는. 여기를 보세요. 얘가 일 점 땡땡이니까 k는 이 점 땡땡보다 크다. 그러면 자연수는 가장 작은 값은 삼이 되겠네요. 그러므로 답은 삼이라고 쓰면 됩니다. 자, 직선하고 원이 두 점에서 만납니다. 직선하고 원이 두 점에서 만납니다. 원을 대충 이런 식으로 그려보겠습니다. 그리고 직선을 이런 식으로 그려볼게요. 그리고 두 점을 차례대로 A, B라고 부르겠습니다. 원의 중심은요, 영, 영이고요. 반지름은 삼이네요. 반지름은 삼. 반지름은 삼이 되겠습니다. 이쪽은 삼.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반지름은 삼이고요. 요 삼각형 원의 중심은 오라고 하겠습니다. 얘도 삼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정삼각형이 되겠죠?
정삼각형의 높이를 한번 구해볼까요? 정삼각형의 높이. 정삼각형의 높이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뭐 높이 구하는 거 어떻게 할까요? 높이 구하는 거. 얘를 뭐 h라고 하면 삼 대 h는 삼 대 h는 얘가 육십 도니까 특수각 피타고라스 삼각비 특수각 삼 대 h는 이 대 루트 삼이 되겠죠. 음. 특수각 정삼각형이요. 하나, 하나 보여줄까요? 특수각 피타고라스 정리 육십 도일 때 얘가 이면 얘는 일이고요. 그리고 얘는 루트 삼이죠. 그래서 이 대 루트 삼, 이 대 루트 삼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h는 어떻게 될까요? 이 에이치는 삼 루트 삼, h는 이분의 삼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. 자, 정삼각형의 높이는 이분의 삼 루트 삼입니다. 자, 이 영 콤마 영에서 저 직선까지의 거리가 높이죠. 영 콤마 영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바로 높이가 되겠죠. 직선은 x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영입니다. 얘를 이쪽으로 넘겼어요. 이 점에서 이 직선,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바로 높이가 되겠습니다. 그럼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절대값 에이엑스 원 비와이 원 플러스 c, 이게 바로 높이 이분의 삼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. 자, 양쪽에 루트 이를 곱할까요? 그럼 절대값 k는 양쪽에 루트 이를 곱하면 이분의 삼 루트 육이 되고, k는 양수 k를 쓰고 알았죠? 양수 k. 그러면 이분의 삼 루트 육. 원래는 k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 루트 육인데 양수 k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이분의 삼 루트 육 이라고 쓰면 됩니다.